쩡글 빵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도 멋진 미소로 인사드리는 저 파켓몬 트레이너 낭만꾼, 그리고 저에게 멋진 파켓몬 친구들을 소개시켜주시는 항상 감사 우리 웅박사님 인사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파충류 트레이너 웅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우리 웅박사님 지금 바쁘신데 잠깐 일 보러 가셔야죠.
네. 네. 아, 근데 부러워요.
<laughs> 아, 예, 부럽죠? 예, 알겠습니다. 저 혼자 좀, 예, 저 일하러 빨리 가세요.
저 먼저 일하고 올게요.
지금 빨리 어떻게 중요한 분들 모셔야 되니까.
아, 우리 쩡브로스 친구님들 너무 부럽습니다.
아, 예, 우리 건드릴 필요 없어요.
네, 저희 형 일하러 올게요. 저 앉으면 안 돼요?
가요, 가, 빨리 가. 아, 가, 빨리 가, 빨리 가. 네. <laughs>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음흉한 미소를 짓는 이유가 뭘까요? 죄송하게도 우리 웅박사님이 지금 저기서 저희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계십니다. 자, 사실 어떤 분들을 오늘 모시러 갔느냐? 먼저 나나나나나 우 아주 귀여운 파켓몬 친구들을 만나러 온 지금 웅박사님이 저기서 모시고 계신 특별한 손님들이 어떤 분들인지 바로 화면과 함께 만나 보시죠.
Get it, get it, get it, pink sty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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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k label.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 where you and me can just be alone, be alone. All those nights lying by your side, like it's a vibe, feeling it shine under your spotlight.
귀여워.
이 느낌 봐.
이 친구 이제 육지거북이 친구들이에요. 네.
오, 장난감 같아, 얘네.
말로만 듣던 이제 카멜레온이요.
오, 색깔은
네.
안 변하네요?
우리가 생각하듯이 검은색 있다고 검은색으로 변하고 그렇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원래 고유의 색이 이 색이에요?
네. 네네네네네.
그렇구나. 얘는 안 무나요?
네, 물진 않아요? 올려보실래요?
아니요.
손, 이건 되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져봐 볼게요.
네. 네, 만져보세요.
딱딱하네? 오. 귀여울만하네요.
왜 자꾸 내 손을 내밀어요?
이건 리더가 올리셔야죠.
네!
예. 네, 안 해보셨으니까 한번 올려보세요.
해보세요. 오늘, 야, 보색 대비 색깔이 너무, 너무 예뻐.
손바닥만, 예, 손바닥만 올리세요.
너무 잘 어울려요.
손바닥만 대보세요. 네, 손바닥만 대보세요, 그냥. 네.
손바닥.
진짜 괜찮아요. 안 물어요. 진짜 안 물어요.
해보세요, 빨리. 손바닥, 바닥.
손바닥, 예, 손바닥.
어휴.
손바닥.
손바닥 대고 잡아.
바닥이요. 던지시면 안 돼요.
네.
되게
나 던질 것 같아.
이거 지금 엄청 비싸가지고.
몸값이
그럼 눈을 손바닥 이렇게 저처럼.
네, 이렇게 이쪽으로 네. 아, 손바닥.
네.
던지시면 아파요.
네. 어떻게 오늘 우리 레이샤분들 어떻게 좀 우리 귀여운 파충류 친구들 어떠세요? 너무 귀엽죠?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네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네. 아, 다행입니다. 우리 레이샤분 여성분들이 원래 처음에 우리 이렇게 파케몬 친구들을 보면은 조금씩 막 겁도 많이 먹고 직접 만져보지도 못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우리 씩씩한 레이샤분들께서 아주 멋지게 우리 파충류 친구들과 친해진 것 같아서 저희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진짜 대망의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우리 웅 박사님이 우리 아름다움의 아이콘, 또 섹시함의 아이콘 우리 레이샤분들이 위해서 멋진 파케몬 친구 중에서 아주 거대한 친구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해서 이렇게 모셔왔는데요. 자, 그럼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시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우리 웅 박사님 같이 불러보는 거예요. 알았죠? 네, 하나 둘 셋. 웅 박사님!
순애니까 너무 무서운데.
이거 잡아주세요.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네, 이 친구가 좀 절대 공격적인 친구는 아닙니다.
네.
위험하지 않은데 우리 웅 박사님
우와. 네, 우와.
네.
한번 직접 오셔가지고 우리 알비노 스네이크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 친구는 알비노 보아라는 친구예요.
네. 알비노 보아뱀.
네네네.
네.
보아고 최대 길이는 몸이 한 2m 정도, 뭐 2m 조금 더 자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자라는 종류는 아니에요.
네. 네네. 아, 네.
이 친구는. 네.
네.
혹시 그럼 이 친구는 어디 나라에 샀어요?
네. 이 친구는 이제 콜롬비아나 뭐 남미 쪽. 네,
아, 남미 쪽.
남미
남미에서 살고 있는 친구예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아름다운 또 우리 레이샤 분들께서 혹시 우리 이쁜 우리 보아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우리 웅 박사님한테 한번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하신 거?
굉장히 순하나요?
네, 이 친구는 지금 순해요.
아, 그래요?
네. 네, 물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물거나 그러지 않고요.
네.
이게 다 큰 게 아닌 거예요.
네, 이제 다 큰 거예요.
아, 다 큰 거예요?
네.
네.
더 크긴 하는데 여기서 다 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 자꾸 이쪽으로 보내요.
이 친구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암컷입니다. 같은 여자고.
암컷이요? 하시고요. 혹시 이랑 왔으니까 오늘 저희가 한번 좋은 한번 기회를 한번 드리려고 해요, 우리 레이샤 분들한테.
자꾸 어딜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자꾸 이쪽으로 오네요? 네.
이상하게 이 친구가 우리 고은 씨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자, 우리 레이샤분들 왔으니까 제가 한번 좋은 기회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회냐? 자, 우리 레이샤분들이 직접 가위가위보에서 이기신 분이 이 친구를 목에 걸고 직접 사진도 찍어보고 리액션을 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우리 레이샤분. 자, 우리 고은 씨와 한번 솜씨 한번 가위가위보로 해서 이기신 분은 직접 이 친구를 목에 걸고 만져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머리를 좀 치워주세요.
자, 그러면 가위가위보 한번 보시죠. 가위가위보. 아, 자.
이긴 사람인가요?
아, 이긴 사람이 이런 좀 엄청나게 멋진, 네, 태어나서 한 번도 하기 힘든 기회를 한번 제가 드리는 거예요. 네. 한번 가위가위보 한번 하시겠습니다.
대단하다.
가위바위보!
아, 비겼습니다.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네, 우리 솜씨가 오늘 이렇게 멋진 우리 알비노 친구를 직접 목에 걸고, 네, 사진도 찍고 리액션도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네, 자, 우리 솜씨 한번 가운데 잠깐 오시고요.
잠깐만요.
네, 제가 직접 한번 우리 알비노 스네이크를 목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머리.
<laughs> 자, 솜씨 일로 와보시죠. 네, 엄마 보고 싶다고요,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
예. 갑자기 우리 엄마를 찾는 우리 세계의 효녀, 우리 솜씨 한번 우리 아이고 아이고 알비노 친구를 목에 걸어보고 섹시한 리액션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후! 자, 걸어드릴까요? 절대 안 물어. 근데 한번 약속.
아, 근데 네.
예, 절대 안 뭅니다. 진짜 한번 믿어보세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얌전한 우리 알비노 오늘 한번 목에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아, 우리 웅 박사님이 진짜 한번 우리 파케몬 친구를 목에 걸어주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또 가운데로 오세요.
예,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자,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우! 자, 한번 리액션 한번 보여주세요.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한번 보여주시죠. 리액션. 예, 제가 이쁘게 최대한 아름답게 편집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이쁘게 한번 리액션 한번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더 놀랄 것 같아요, 지금.
아, 네, 그래요?
예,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걸어주시고. 자, 카메라 한번 보시고, 예, 리액션 한번, 리액션, 리액션.
액션?
네.
네. 막 근데 뒤에 막 액션이 못하겠어.
지금 그 원피스의 보아행콕 같아요, 보아행콕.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와, 지금, 와, 이렇게 뒷모습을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한번 뽐내주신 우리 소민씨에게 한번 오늘 용기 내었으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정말 무서워하시는데, 예, 자, 아유. 자, 다음. 이렇게 큰 뱀도 만나봤으니 우리 좀 귀여운, 좀 거부감이 덜한 귀여운 새끼 뱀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웅 박사님.
이번에는
내려놓으시려고요?
빠른.
빠를 것 같은데.
예.
자, 아니 이 친구가 좀 빠르긴 한데 지금 조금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레이샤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지지는 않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파충류들 오늘 좀 친해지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계속 멋진 리액션을 보여주시는 우리 레이샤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고요. 네. 아! 물었어! 물었어! 아니, 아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피 조금밖에 안 나요. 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지금 방송 중에 이렇게 뱀이 저를 직접 물어서 지금 이렇게 피가 나오고 있어요. 피가. 보이나요? 잘 보여요? 예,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laughs> 멋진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낭만꾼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우리 레이샤분들이 많이 좀 놀라셨어요. 좀 예민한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하지만 피는 제가 봤습니다. 자, <laughs> 그러면은 우리 귀여운 새끼 콘 스네이크 친구를 한번 데려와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 친구도 근데.
아, 이름이 콘스네이크란 아.
예, 이 친구는 저기 옥수수 밭에서 살고 있는 친구라고 해서, 예, 콘 스네이크인데, 그러면은 우리 콘 스네이크 친구들 한번 어떻게 직접 한번 만져볼 수 있겠어요?
어.
이 친구는? 너무 귀여워요. 근데 한번 촉감도 되게 좋고, 네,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네. 약간 지렁이 같네요.
그죠? 너무 지렁이 같죠?
지렁이 만져봤어요.
아니, 못 만지죠. 지렁이를 어떻게 해줍니까?
네. <laughs> 아, 이 지렁이 같기도 하고 우리 예쁜 우리 콘 스네이크 한번 만나보기 때문에, 네.
오, 빨라요.
이 친구가 우리 오늘 이렇게 귀여운 파충류 친구들 한번 만나보는데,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파켓몬 트레이너 분들에게 혹시 앞으로의 좀 응원의 메시지 하나, 우리 파켓몬 트레이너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한번 그 분들을 위해서 한번 어떻게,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이런 파충류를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에요.
네.
어떠실 것 같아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네, 남자친구의 취향은, 네, 존중하니까요.
존중을, 네, 취향을 존중 당연히
네.
그렇죠.
하니까요. 네.
우리 천사 같은 취향 존중을 해주시는 우리 레이샤분들. 그러면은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파켓몬 트레이너 분들에게 우리 레이샤 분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하나씩 하고 싶다고 하셔요. 그러면은 우리 먼저 고은 씨부터 한번 응원의 메시지 하나.
네, 전 세계에 계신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이곳에 와서 파충류를 만져보면서 체험을 해봤는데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친구들을 키우시는 여러분들, 저희 레이샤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트레이너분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아직 좀 몸 상태가 안 좋으신데 좀 멀리서 좀 고생하면서 오신 우리 솜씨가 또 전 세계 파켓몬 트레이너 여러분들을 위해 응원의 메시지 하나 주시죠.
네. 제가 또 어디 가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그쵸? 일단 걸어보니까 그때는 무서웠는데 느낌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방문해서 <laughs> 여러분들, 네.
아, 다시 한 번 더 그 경험을 해보시겠다는 겁니까?
일단, 네, 오늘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은 상태로 촬영에 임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초대해 주시면은 저는
아, 진짜요?
그러면 다음번에 더 큰 보아뱀을 준비해주세요.
얼마든지 다시 와볼 의향이 있습니다. 네, 조용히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들 화이팅이고요. 네, 또 한 번 뵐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그때도 솜냥이 큰 보아뱀을 걸 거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솜양이 다음에 또 한번 저희들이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꼭 조만간 다시 한번 우리 솜양이 몸 상태가 좋아지실 때 두 분 다 다시 모시도록 할 테니까 우리 파켓몬 쩡브로스 여러분들 꼭 기다려 주시고요. 네, 자, 그럼 마무리 인사 우리 쩡브로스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쩡브라우!
쩡글.
감사합니다. 안녕!